자, 두 번째 겁니다. 갑니다. 자, what kind of things? 어떤 종류의 것들이, 자, what kind of things? 어떤 종류의 것들이, 예, do satellite usually do? 어떤 종류의 것들을 인공위성은 주로 하나요? 이렇게 들었습니다. Satellite, 인공위성이죠. 네, 하나요. 음, most people think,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뭐라고 생각합니까? That 이하라고 생각합니다. That they, 자, 그것들은, 그것들은 위성들은, 인공위성들은 are for, 무엇을 위한 거라고 생각한다? Weather, news and communication. Weather news니까 날씨, 날씨와 통신, communication, 통신. Here, 여기에 is니까 있다. 여기에 is니까 있다. 뭐가 있다? On, another important thing. 또 다른 하나의 중요한 것이 있다. That scientists have been doing. 과학자들이 have been doing이니까 뭐예요? 계속 해오고 있는, 이 that은 목관대. 과학자들이 계속 해오고 있는. With satellite. With는 여기서 가지고, 뭘 가지고? With satellite. 가지고, 위성들을 가지고 과학자들이 계속 해오고 있는 또 다른 하나의 중요한 것이 있다. 자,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위성을 가지고 우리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위성을 가지고 뭘 한다고 생각해? 위성? 위성은 우리 전화, 그 다음에 뭐 이런 지피에스 이런 거? 이런 거 생각하죠. 어, 그 다음에 날씨 같은 거 위성에서 위성 사진 찍어주니까 그런 거 되게 당연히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또 다른 하나의 중요한 것이 있다. 자, 그거 얘기합니다. 자, they are finding penguin. 그들은 여기서 과학자들이겠지? 여기서 they는 그들은 과학자들이겠지? Are finding penguin. 누굴 찾아? 펭귄을 찾는 게 아니라 펭귄 poo를 찾고 있다. 펭귄 똥을 찾고 있다. 너무 같은 소리죠. 왜? To protect the penguin in Antarctica. 뭘 하기 위해서 펭귄 똥 같은 똥을 찾고 있다? The penguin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Antarctica, Antarctica가 어디다? 남극 대륙, in이니까 에서 이렇게 되겠지? 남극 대륙에서 펭귄들을 보호하기 위해 펭귄 똥을 찾고 있다. 펭귄 똥 그렇게 많이 싸나? 이빠이 싸나? 왜 똥을 찾고 있지? 왜 똥을 찾을 것 같아?
그렇지. 사람이라고, 아니, 동물이라고 해서 뭐 똥을 펭귄보다 더 크게 싸겠어?
음.
펭귄은 하얘서 안 보여. 실제로는. 그러니까 뭐가 보여? 펭귄의 서식지에는 똥은 밖에서 쌀 거 아니야. 그 똥들을 펭귄들이 많으면 똥을 싸놓으니까 그게 보이는 거야. 그럼 거기 살고 있구나. 그래서 펭귄 똥을 찾는 거지, 그지? 똥을 찾으면 펭귄이 있다고 파악할 수 있겠지. 음. 자, it's not a joke. 이건 조, 이건 농담이 아니야. 뭐? 펭귄을 보호하기 위해서 펭귄 똥을 찾고 있는 건 농담이 아니야. 앞에 있는 문장 전부 다예요. 이것은 it's not a joke. 농담이 아닙니다. It's, it, 이 그것은 exactly 뭐야? 정확하게. Exactly. 그것은 exactly. 정확하게. 자, 이거는 밑에, 자, 요 문제예요. 자, 뭐라고 쓰면 되냐면 what scientists have been doing with satellites. 이거 써놓으면 돼요. 쓰세요. What scientists have been doing with satellite. 쓰라고.
수준.
쓰라고. 여기다가. 과학자들이 have been doing이니까 뭐야? 계속 해오고 있는 그것이라고요. With satellite니까 뭘 가지고? 위성을 가지고. 과학자들이 위성들을 가지고 계속 해오고 있는 그것이라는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면 emperor 펭귄이, emperor가 뭐야? 황제. 황제 펭귄들은 lives 삽니다. Only in Antarctica. 오직 Antarctica 어디? 남극 대륙에만 삽니다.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fortunately, un 붙었어. 그러니까 뭐야? 불행히도, 그지? 자, 불행히도 these penguins, 이 펭귄들은 are in danger. 지금 어떤 상태예요? 이 be in danger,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Are in danger. 이 펭귄들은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As 때문에. 무엇 때문에? Warming ocean water가 따뜻해지고 있는 바닷물이 are melting, 녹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건 녹다가 아니라 녹이고 있다야. 쓰세요. 녹이고 있다. 뭘 녹이고 있다? The ice of their habitat. Habitat, 서식지. 그들의 서식지를, 서식지의 얼음을, 빙하를 다시 말하면 녹이고 있기 때문에.
위험에 처해 있는 거야. 사실 살 데가 없어지는 거지. So 그래서 it is important for us to watch them carefully. 자, 이 it은 가주어. It is important니까 뭐다? Is important 중요하다. For us니까 뭐야? 우리가. 맞죠? 우리가 뭐 하는 거? To watch. Watch는 영화 보고 이런 게 아니야. Watch는 이렇게 주의 깊게 감시하는 거야. 관찰하고 주의 깊이 살펴보는 거야. Watch them carefully. Carefully 주의 깊게, 주의 깊게. Carefully 주의 깊게. 주의 깊게 그것들을, 펭귄들을 감시하는 것이 it 뭐다? Is important. 중요하다. 왜냐하면 얘네들이 지금 위험에 처해 있으니까 잘 관찰해야 돼. 자, all of these factors. 뭐, 이 all of these factors는 모든 이 요인들, factor 요인들, 모든 이 요인들이 make it hard. 그것을 어렵게 만든다. 근데 보니까 이 it은 진짜 목적어가 아니야. 진짜 목적어는 to visit Antarctica야. 남극 대륙을 visit니까 방문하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데 누가 방문해? to부정사 앞에 있는 for scientist에서 어떻게? 과학자들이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그럼 봐봐. 모든 이 요소들이 과학자들이 남극 대륙을 방문하는 걸 어렵게 만들어. 이, 그걸 가만히 보면은 지금 봐라. 황제 펭귄 얘기가 시작해. 황제 펭귄 얘기를 시작해. 황제 펭귄은 오직 남극에 산다. 불행하게도 근데 얘네들이 지금 따뜻해지는 바닷물 때문에 서식지가 녹아 녹아 녹아가지고 위기에 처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아예 유심히 관찰하는 게 중요해. 모든 이 요인들이 갑자기 내용이 이상하게 펑 튀었지, 그지? 뭐 때문에 그렇다? 요 문장이 어디 들어간다? 자, 이 문장이 있었던 거야. 이것이 어려워. 자, 뭐? 주의 깊이 관찰하는. 아니, 얘네들을 이제 주의 깊이 관찰해야 돼, 이제. 근데 그게 어려워. 왜 어려워? As, 왜냐하면 그 지역들이, 그 지역들이 어디야? 펭귄이 사는 남극 대륙의 지역들이겠지. 그 지역들이 are far away. 멀다 가깝다? 멀리 떨어져 있어. 지금 남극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저 남아메리카의 제일 끝으로 가서 기상 좋은 날 프로펠러 비행기 타고 겨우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엄청 멀리 떨어져 있어. 그리고 그 날씨는 또 어때? And the weather is freezing cold. Freezing cold는 얼리는 추위니까 얼마나 추운 거야? 엄청 춥다는 거야. 그러니까 펭귄 관찰하려다가 사람이 죽어나 자빠지게 생긴 거야. 그것도 아니잖아. 그지?
그런 거 연구하는 과학자 얼마나 된다고 몇 명 가서 다 죽어버리면 어떻게? 그렇지 않을까? 우리나라에 펭귄 과학자 몇 명 있을 것 같아?
네 명.
그럼 컴퓨터 과학자 몇 명 있을 것 같아?
네 명.
하여튼 이 비교가 안 되잖아, 그지? 그죠? 그랬단 말이야. 자, 봐. 이게 어려운 거는 어디에 두 가지 요소가 있어. 너무 멀어. 날씨가 너무 추워. 또. 그지? 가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이어지지. All of these factors. 모든 이 요인들이 과학자들이 남극 대륙 방문하는 걸 어렵게 만들지. 자, 그러므로 therefore, 그러므로 watching them closely. 자, watching은 여기서 감시한 것은이라고 하는 주어야, 주어. 이 watching이 지금 여기서 뭐야? 주어야, 주어, 주어야. 뭘? Them, 그들을, 펭귄들을 있지. 그들을 closely, closely 면밀히, 면밀히가 어떻게? 아주 자세하게. 면밀히 어디로부터? From space니까 우주로부터. 우주에서 뭘로? 위성으로 이렇게 되겠지. 우성, 위성, 어, 우주로부터 면밀히 그들을 감시하는 것은 could be 될 수 있다. 뭐가 될 수 있다? A good solution. 좋은 해법이 될 수 있다. 딱이네. 자, 펭귄들은 penguins are too small to see. 너무 작아서 too 형용사, to 부정사는 어떻게 하는 거야? 너무 작아서 to see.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가는 거야. 일단 그렇기도 하고 하얗고. 펭귄들은 are too small to see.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아. 사람도 안 보이는데 뭐 펭귄 보이겠어? From space. 우주로부터 너무 작아서 보이지 않는다. But 그러나 photos 뭐야? 사진들. 어떤 사진들? Taken이니까 찍힌 사진들. By a satellite니까 뭐야? 위성에 의해 찍힌 사진들은 could show 보여줄 수가 있는 거야. Large brown spot들. 큰 갈색의 점들을 보여주는 거야. 어디에? On the ice. 얼음 위에. 큰 갈색의 점들을 보여주는 거야. 어디 지역에 있어? In areas around Antarctica. 남극 대륙 여기저기에, 주변에. 남극 대륙 여기저기에. 주변이라고 남극 대륙 여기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 남극 대륙에 이제 여기저기에 있는 그 지역들 안에 얼음 위에 큰 나름대로 보이는 거야. 왜? 펭귄들이 한 군데서 똥을 싸기 시작하면 그게 쌓이겠지? 어, 이게 그걸 볼 수 있었던 거야. Scientists found, 과학자들은 발견했다. 뭘 알아냈다? That these were penguin poo. 얘네들이 펭귄 똥이라는 것을 알아냈다.
Many of these brown 이렇게 하는 거야. 그냥 of 없이 많은 이 갈색의 brown spot 점들은 tell us 우리에게 뭘 말해준다? The place 그 장소를 말해줘. 어떤 장소를 말해줘? Where 자, 여기 관계부사 where 자리야. Where 써놓고 the penguin live 펭귄들이 사는 그 장소를 말해줘. And 그리고 this poo spotting technique 그리고 이 똥을 spotting 뭐야? 똥을 이렇게 점 찍는 똥을 발견하는 이 테크닉 기법은 has found 지금 뭐야? 찾아왔어. 발견해왔어. 지금도 발견하고 있고 has found 뭘 발견해왔다? eleven new living groups 열한 개의 새로운 살고 있는 그룹들을 발견해 온 거야. 펭귄들의. 펭귄들의 열한 개의 새로운 살아있는 그룹들을 찾아왔다. 발견해왔다. These new findings, 이 발견들은야, findings, 발견들은야, 이 새로운 발견들은 let, 사역동사 let 뜻이 뭐지? 허락하다지. 이 새로운 발견들은 let, 허락한다지. 우리가 뭐, 야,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고 원형동사 나오니까 to 틀렸어. 알게 허락하는 거야. 이 새로운 발견들은 우리에게 뭘 알게 허락해 줄까? That over half a million penguin. Over는 이상, half a million은 million의 절반, 백만의 절반이니까 오십만 마리 이상의 펭귄들이 are living there, 거기에 살고 있다는 거야. Isn't it fantastic? 오, 환상적이지 않아요? 결국에는 가지도 않고 위성으로, 그지? 펭귄들이 거기서 오십만 마리 이상 잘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아냈다. 아, fantastic. 환상적이지 않아요? 그러나, 자, 빨간 박스. 그러나, 왜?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항상 그러나 뒤에 오는 거니까. 그러나, it is not all good news. 그게 좋은 뉴스만은 아니야. 전부 좋은 뉴스만은 아니야. 이 펭귄들인데, these penguins living, 살고 있는 펭귄들. 어디에? In these areas. 이 지역들 안에 살고 있는 이 펭귄들. 이 지역이라고 하는 건 남극이야. Are still in danger. 여전히, are still 여전히야. 여전히 in danger. 뭐 하고 있다? 위험에 처해 있다. 뭐 때문에? 뭐에 의해서? By climate change. 기후 변화에 의해서 위험에 처해 있는 거야.
We need, 우리는 필요로 한다. 우리는 필요로 한다. 이 need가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해. 뭘 필요로 하냐고? Watch, 감시하는 걸 필요로 하고 또 try, 뭐야? 시도하는 걸 필요로 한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뭘 감시해야 돼? To watch them closely. 펭귄들을 면밀하게 감시하고 그 다음에 try, 시도하는 걸 필요로 해. All, 모든 걸 we can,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we can, 우리가 할 수 있는 all, 모든 것, 모든 것을 시도하는 걸 필요로 해. 그들을 구하기 위해. To save them, 펭귄들을 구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시도할 필요가 있어. The new satellite, 이 새 위성들은 are perfect. 완벽해 for this job. 이 job을 위해서는 완벽해. 이 job이 뭐야? 펭귄들을 면밀하게 관찰하고 그들을 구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시도하는 그런 job을 위해서는 완벽해. 됐죠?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사실은 뭐 쭉 할 수 있지, 그지? 그래서 얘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 내용도 그렇고. 네, 여기까지입니다. 명강이었습니다.